넣었어?
물었어.
계단으로, 계단으로, 계단으로.
아빠. 어, 아빠!
있어야 돼. 바로 먹자마자 빼면은. 어, 진짜 왔어? <laughs> 웃는 것 봐.
어, 왔어! 나도, 나도, 나도. 엄마 나왔어.
구독, 좋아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이 16일 월요일. 나 여기 가본 적 있어. 유치원에서. 자, 여기 삼척항 지나가는 길입니다. 새천년도로. 내가 카메라 촬영해줘. 하고 싶다. 오, 루가 루가 베이비. 와, 나온다. 이게 더 차가워.
34,200원요.
응?
바다에 세상에 파도가 없어.
조용도 할 수 있잖아. 응. 파도.
아, 이것 좀 잡아봐.
유준아, 일로 앉아 빨리.
거기서 네 명에서 막, 야! 소리 지르면서 막, 전쟁 났었어.
높이 날아라 돼지가 나른다. 높이 날아라 돼지 비행기.
자, 유준이도 던져봐.
아빠도 뭔가 잡은 것 같아.
어?
뭔가 잡은 것 같아.
다시 얘기해봐. 뭐라고?
뭔가 잡은 것 같아, 너.
안 잡힌 거 같은데?
뭔가 잡은 것 같아.
왜 잡은 거 같으면 저걸 봐. 저 물에 떠 있는 거.
그 표정 뭐야? 유준아, 이렇게 던져야 돼. 알지?
어, 잠깐 들어갔었어.
이렇게.
어, 물고기 올라온다 봐. 먹으러.
뒤쪽은 약해.
진짜? 어, 막 먹으러 와. 조그만 물고기들.
안 보이는데.
엄청 조그매.
아빠.
아빠, 우리 바다에서 저기 끝까지 가면 다른
다른 나라가
나라 나와. 다른 나라 잡을 때까지 나 기다려야겠다.
여보세요. 어?
낚시.
버리지.
아니야, 아직.
방금 왔다 그래.
방금 왔어. 한 5분 전에 왔어.
엄마. 가방.
봐봐. 막 올라온다. 애들이 막 올라와. 왜 안 올라오지? 그 새우 벌써 다 사라졌어.
앞에 진짜 유준아.
뭔 거 같은데?
유준아. 너 땡겨.
물었다. 크다, 크다.
우와.
정량이네.
잡아, 잡아, 올려, 올려, 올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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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려, 올려. 와.
잡았다.
나도 히트! 코코코코.
와,
와, 나도 아가미가 걸렸네. 아, 차가워.
저기는 완전 쓰나미야, 쓰나미.
일로 갖고 와, 계단으로. 물었어?
어, 물었어.
계단으로, 계단으로, 계단으로.
상어!
황어야?
응, 버려.
아, 어떻게 불쌍해.
들어갔다가 나왔다 그랬거든?
명절이라 절하세요.
아니, 아니, 그만.
어, 뭐야?
황어. 정갱이.
내가 최후의 갑복을. 아빠, 한번 고기를 떡밥으로 뽑아도 돼?
안녕히 계세요.
아빠! 뭐해!
<laughs> 예.
쓰라고 아빠 움직이지 말고. 아빠 이거 꺼졌는데?
여기 앞에. 어?
꺼졌어. 됐다.
응, 앞에 가서 춤춰봐. 얼굴 춤춰봐 이렇게. 엉덩이.
마 노란색이고 검은색이고.
쥐치?
아니 치는 아니고 모래. 노란색이랑 검은색이랑 합쳐져. 아, 줄무늬. 엄청 큰 거. 왜 안 살았어? 나는
This is Sparta!
맞다. 오, 뭐야, 힘쓰는데 막.
상어. 아, 정령이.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근데 정현이? 아빠를 여기서 비키나, 무지개.
원래
진짜네. 자, 정현이 잡았습니다. 나 죽겠습니다.
뭐 잡았어?
엄마는?
뭐 잡았어?
오.
고동 종류야, 고동 종류. 제주도에서 먹던 그 보말 칼국수.
아빠가 되는 건 이렇게 힘듭니다.
있어서 바로 먹자마자 빼면은.
오늘 낚시는 마무리할게요.
구독, 좋아요 해야지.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해야지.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뚠뚠뚠뚠뚠뚠뚠.